여기 터를 잡으신 분은 이병철 회장이 아니시고 이병철 회장의 할아버지,
그렇겠죠.
이병철 회장 할아버지 그 윗대는 언제부터 여기 이제 낙향을 해서 원래는 경주 본관이 경주입니다.
예,
경주인데 언제부터 낙향했느냐 보니까 기록에는 뭐 1600년 초에 뭐 이렇게 윗대에서 뭐 터를 잡았다 이렇게 나와 있던데, 여기 이 자리에 터를 잡으신 분은 호암 이병철 회장의 할아버지가 터를 잡은, 할아버지가 그 당시에 이제 천석 지주였어요.
예. 할아버지가, 예.
토지를 많이 갖고 있어요. 천석 지주였고 그 당시에 이제 요 이제 옆에 집들이 있는데 호암 선생 할아버지 형제분 삼형제분이었습니다. 요 제일 큰 할아버지, 둘째 할아버지, 셋째 할아버지. 그러니까 할아버지 형제가 이렇게 아주 돈독하게 이렇게 사셨다고 합니다.
아, 음,
호암 선생은 이제 요 안채에서 요 집은 한 700평밖에 안 됩니다.
예,
이제 안채에서 이제 지금부터 109년 전에 1910년생이니까 예, 안채에서 이제 태어나셔 결혼하기 전까지 사셨어요.
예.
결혼을 17살에 하게 됩니다. 이제 부인은 3살 연상이고, 그래서 이제 대구에 있는 이제 처가 부인이 이제 처가 곳이 대구입니다. 대구 광역시 달성군 하빈면인데 먹골이라는 곳인데 이제 2007년도에 정식으로 개방을 하면서 전국에 있는 이제 뭐 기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 일반인들, 특히 풍수 공부하시는 분, 인들은 뭐 그런 분들이 뭐 거의 다 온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실제로 풍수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오시더라고요. 이제 합천 황매산이 나오고 그 위로 가면 그 이제 거창 금원산, 기백산이 나오고 그 위로 올라가면은 백두대간에서 동남쪽으로 뻗어서 갈라져 가지고 백두대간 남덕유산에서 이제 그 이제 동남쪽으로 뻗어져 이렇게 갈라져가 계속 내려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백두대간의 전기가 이렇게 흘러 들었는 거라.
어,
이게 끝자락에 해당이 되거든요.
음, 그렇다.